자, 삼백오십이 번 한번 해보자. 자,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이렇게 된대. 영이 아닐 때는 이렇게 되고 영일 때는 이렇게 된대. 그러면 x는 영에서 연속일 때래. 그러면 우리가 연속의 정의가 뭐야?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랑 에프영이 같을 때 우린 연속이라고 하죠. 그럼 얘를 영 쪽으로 보내고 영 쪽으로 보내고 이거랑 에프영이랑 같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우리가 이거 잘 봐봐. 이거 이거 잘 보면 요렇게 쓰고 여기 밑에 x가 있다면 x가 있다면 문제를 풀 수 있지 않을까. 여기 밑에 x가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일로 가는 걸 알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얘를 분자 분모에 x씩 나누면서 이렇게 분자 분모에 x씩 나눠. 그럼 얘가 약분돼서 없어지겠죠. 이렇게. 그쵸? 자, 그럼 얘는 어디로 가? 얘는 일로 가고 얘는 약분하면 삼이잖아. 그리고 위엔 이가 있죠. 그러면 사분의 이니까 약분하면 이분의 일이 최종 답이 되겠네요.